자, 오늘 가을 에디션을 스타벅스 거를 사왔거든요. 이렇게 이게 블랙 글레이즈드 모식이고요. 이게 펌킨 스파이시 에스프레소 모식이고요. <laughs> 이게 유자, 유자 라임 유자 모식이에요. <laughs> 아니, 아니 이름이 너무 길어. 아니요, 광고 안 받았어요. 광고 받을 리가 없잖아. 아니, 스타벅스 광고 받으면 너무 좋, 당연히 너무 좋지. <laughs> 광고 안 받았어요? 그리고 요거는 블루베리 치즈케이크. 블루베리 치즈케이크는 이렇게 생겼어요. 몽블랑 크레이프 케이크. 아, 근데 너무 색감이 진짜 맛없게, 마-, 맛없게 나온다. 짜증난다. 이게 보늬밤 페스츄리. 보늬밤 페스츄리. 제가 가을을 좋아하거든요, 또. 사계절 중에 난 가을을 제일 좋아해. 여기다가 하나하나 차곡차곡 올려볼게요. 그리고 이게 폴인 왕밤빵. 이렇게 생겼죠. 한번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스타벅스에서 준 스타벅스 포크고요. 음료를 먼저 마셔볼게요. 내가 지금 모기가 조금 마려, 말라. 이제 먼저 마셔볼 거는 이제 이게 청포도 유자 무슨 리프레셔인데 이게 그렇게 화장실을 가고 싶어 한다고 하던데, 청포도에다가 유자, 유자차, 유자차에다가 청포도, 음, 거기다 약간 민트 같은 향? 그런 것도 되게 상쾌합니다. 입안이 깔끔해지는 맛. 맛은 생각보다 안 달아요. 안 달아서 괜찮아요. 아, 근데 뻔히 알만한 거에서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이야. 그러니까 청포도 유자 이게 딱 그것만 느껴지는 느낌이 아니라 뭔가 조금 더 시원하고 고급진, 조금 더 고급진 맛? 내가 지금 먹고 싶었던 게 제일 뭐냐면 이 몽블랑이거든요. 몽블랑 크레이프. 위에는 이렇게 크림을, 크림을 울퉁불퉁하게 짜놨고요. 밤맛 크림이에요. 밤맛 크림에다가 그냥, 그냥 생크림, 휘핑크림 같은 거 섞여있고. 사실 크레이프는 이렇게 먹는 거잖아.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싶어서 내가 사온 거야. 이렇게 <laughs> 크레이프 먹고 싶어서. 근데 크림이 너무 커가지고 잘 안 되네요.
맛있어. 크림이 맛있어. 크레이프는 이렇게 먹어줘야 되죠. 음. 다음은 나 이게 이, 이거 너무 아니다. 이게 더 궁금했지만 이걸 먼저 먹어볼게요. 이게 glazed glazed 에스프레소 모시기. <laughs> 에스프레소 모시기. 이름이 너무 길어요. 위에는 이제 크림이 있어요. 이렇게 크림. 크림이 있어요. 음. 약간 커피 가루가 뿌려진 크림? 음. 무슨 맛이냐면요. 정확하게 표현해 드릴게요. 약간 좀 고급지고 조금 달달한 라떼 맛? 라에 맛있어요. 맛구현은 스타벅스가 잘 내긴 해. 싸구려 맛 안 나게. 저는 카페에서 일을 하잖아요. 딱 여기서 멈췄으면 좋겠어. 제발. 왜, 왜 색깔이 바뀌는 거야? 이거 봐. 왜 그러는 거야? 어쩔 수 없어. 지금 이거 봐. 피, 피, 핏기 없어 보이는. 아무튼 맛구현은 참 잘해요. 아, 물론 지금 조금 얼음이 녹아서 더 안 단 느낌도 있는데 음료 자체들이 그렇게 안 달아서 개인적으로 취향에 맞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 너무 녹기 전에 이거 펌킨, 펌킨 뭐야? 펌킨 머시기. Pumpkin spice oat ice shaken 에스프레소. 이것도 아이, 에스프레소가 들어가요. 이것도 원래 뭐가 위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이것도 저어서 먹을게요. 아, 그새 녹아가지고. 뭐지? 이게 무슨 맛이야? 약간 잘못 산 립스틱 맛이 나는데요? 스파이시라서 그런가? 이게 이 맛이 맞아? 그러니까 뭔가 에센스 같은 거를 넣는 것 같은데 내가, 아니 내가 잘못 맛 느꼈을 수도 있어. 잠깐만. 다시 봐볼게요. 지금 많이 녹아서 그런가? 아니 많이 나, 녹았으면 더 맛이 안 느껴져야 될 거 아니야? 잠깐만.
으? 네. 제가 지금 육천삼백 원 버렸어요. 화장품 맛나? 아니, 여기에 넣는 무슨 에센스 같은 거를 잘못 넣었나? 아, 약간 이제 돈 주고 받았으면 좀 독특한 맛이 나요. <laughs> 독특한 맛이 나요. 음, 어, 음. 약간 스파이시 들어간다 했더니 약간 그런 맛이 나는 것 같네요. <laughs> 이럴 때는. <laughs> 에, 다음. <laughs> 다음 블루베리 치즈케이크 먹어볼게요.
똑같지 않던 지나온 내 모습 모두가
블루베리 치즈케이크. 블루베리가 가을이랑 무슨 상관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블루베리가 콕콕 박혀있어요.
생각이 나면
음, 굉장히 달, 달고요. 배반하지 않습니다. 밑에는 그, 이걸 뭐라고 말하지? 아무튼 그 타르트! 음. 타르트 같은 그렇게 쿠키 부셔가지고 버터링 해가지고 밑에 까, 깔아가지고 거기에 이제 블루베리 콩포트랑 크림치즈를 넣어서 달달하게 만든 케이크 같아요. 호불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저한테는 좀 많이 달지만요. 크레이프 맛있어요. 아! 으! <coughs> 죄송합니다, 스타벅스님. 못 먹겠어요. <sighs> 헛구역질 하지 말아달래. 토할 것 같다니. 미안 미안. 이제 보늬밤 페스츄리를 먹어볼게요. 밤이 얼마나 들을지.
오! 밤이 하나가 통째로 엄청 크게 들어있어요. 칼로 잘라서 단면을 보여주고 싶은데 칼 없나? 칼을 내가 갖고 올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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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리고 여기 밑에 안에 뭐가 있나봐. 밤잼인가봐요. 뭔진 모르겠어요. 아무튼 단면. 일단은 통째로 잘라서 한 입에 왕 먹어본 다음에 일일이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젓가락, 포크로 뽑으면 무너질 것 같아서 한 입에 손으로 먹을게요. 음, 음, 밸런스가 너무 좋아요. 페스츄리 덕분에 페스츄리가 안에 있는 단, 달디달고 달디단 밤하고 이 뭐지? 이게 잼인가? 이것도 밤이에요. 밤 앙금? 그런 건데 그거랑 같이 이제 페스츄리가 잡아줘가지고 담백하고 고소하고 달달하고 다 합니다. 아무튼 시켜 먹을만 할 것 같아. 이게, 이게 얼마냐면 사천구백 원이네요. 음. 스타벅스 가면 오늘 조금 귀족 컨셉으로 놀고 싶다 하면 지금 추천드리는 게 이거 아이스 블랙 글레이즈드 라떼. 이게 매달 매년 가을마다 이제 출시가 되는 상품이래요. 그래서 얘가, 얘가 이제 나왔다 하면 아, 가을이 시작됐구나 한, 하고 인지를 한다고 하네요. 그 정도로 맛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블랙 글레이즈드랑 어, 몽블랑 아니면 이 밤 이런 거는 가을에만 나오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그 다음에 왕밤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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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밤빵을 먹어보겠습니다. 왕밤빵은 사천오백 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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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바닥만 하고요. 예, 사천오백 원입니다. 요즘 다 베이커리들이 다 비싸가지고 사실, 음, 사천오백 원, 사천구백 원은 별로 그렇게 비싸게 느껴지지도 않긴 해요. 자, 여기 안에도 왕밤빵 안에도 이렇게 밤, 밤잼? 밤, 밤 앙금, 밤 앙금 같은 게 이렇게 들어있어요. 조금만 먹어볼게요. 음, 식감이 약간 쿠키와 빵 사이의 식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빵이 음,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지? 그냥 굉장히 담백하고 약간 목 맥히는 맛이에요. 식감이. 뭔가 쫀득한 느낌이, 그러니까 약간 한 삼 일 지난 무지개떡 식감. 아! 하나 더, 더 샀어요. 스타벅스가 이번에 이십오 주년으로 이렇게 쪼매는 까눌레를 내놨지 뭐야? 팔백 원이야. 너무 귀엽지 않니? 너무너무 귀엽지 않니? 스타벅스 들어가서 까눌레만 사가, 사고 나오기 어떤데? 짱 귀엽지? 이거는 도저히 내가 못 참아서 내가 사왔어. 이거는 진짜 못 참지 이러고. 절반을 잘라볼게요. 이것 좀 보세요. 이 쫀득쫀득한 까눌레. 이건 못 참지. 팔백 원짜리 까눌레 못 참지. 음! 음! 예, 까눌레 맛집입니다. 까눌레 진짜 맛있어요. 쫀득쫀득. 까눌레 오랜만에 먹는데 이게 조그만데도 이렇게 쫀득함이 맛있네요. 근데 이게 맛있는 것 같아. 블랙, 블랙 글레이즈드 라떼. 바닥에 뭐 떨어졌어? 하나도 안 떨어졌어, 바보 멍청아. 떨어진 줄 알았지?